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한반도 대변화의 시작인가? 천구백오 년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국민이 거리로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또다시 을사년이 돌아왔습니다. 예언자들은 말합니다. 푸른 뱀이 고개를 들면 한반도는 뒤집힌다. 그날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 문턱에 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미스테리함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 해가 거의 끝나가는 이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 해가 단순한 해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반복되는 불길한 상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뒤흔들 수 있는 충격적인 예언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입니다. 이 해는 단순한 한 해가 아니라 예언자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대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을사년이 왜 그렇게 위험한 해로 여겨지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예언들이 존재하는지, 그 예언들이 현실과 어떻게 맞물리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을사년이라는 해 자체가 갖는 상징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년, 대한제국은 일본과 을사늑약을 체결하며 외교권을 박탈당했고, 이는 일제강점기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육십 년 뒤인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년, 박정희 정권은 한일협정을 체결했고, 국민들은 분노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육삼 시위와 계엄령이 전국을 뒤덮었고 사회는 극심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두 번의 을사년 모두 대한민국의 주권과 정체성이 흔들린 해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온 이천이십오 년, 예언자들은 이 해를 푸른 뱀의 해라 부르며 한반도의 국운이 뒤바뀌는 시점이라고 말합니다. 동양 명리학에서는 을사년을 후천시대의 시작점으로 봅니다. 특히 부도라는 개념을 통해 을사년이 육십갑자의 새로운 순환의 출발점이라는 해석도 존재합니다. 이는 단순한 운세를 넘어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친 변화를 암시합니다. 한 명리학자는 을사년은 단순한 해가 아니라 우주의 기운이 전환되는 시점이며 한반도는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예언은 북한 체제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한 예언가는 이천이십오 년 중반 이후 북한 내부에서 지도부 교체 혹은 급작스러운 붕괴가 일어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예언은 최근 북한 내부의 경제난과 식량난, 그리고 권력 승계 문제와 맞물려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말 중국의 한 탈북자 단체는 북한 내부에서 고위 간부들의 이탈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칠십 대 이씨 할아버지는 요즘 북한 뉴스 보면 뭔가 심상치 않다. 예전과는 분위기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적 징후는 예언과 맞물려 더욱 강한 설득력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 예언은 한반도에서의 영적 리더 등장입니다. 임사체험을 했다는 여러 명의 증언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한반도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빛의 인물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 인물은 정치인이 아닌 정신적 지도자이며 국민의 의식을 일깨우고 새로운 질서를 이끌 상징적 존재라고 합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육십 대 박 씨는 요즘 사람들 마음이 너무 지쳐있다. 누군가가 정신적으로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종교적 색채가 강하지만 놀라운 건 서로 다른 체험자들이 비슷한 시기와 비슷한 메시지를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번째 예언은 한반도에서 시작되는 지각 변동입니다. 일부 예언자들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 백두산 인근에서 지각 활동이 활발해지며 지진이나 화산 활동이 본격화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 예언은 과학계에서도 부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백두산은 지난 수년간 지하 마그마의 움직임이 감지되었고 중국과 북한은 공동으로 감시 체계를 운영 중입니다. 강원도 영월에 거주하는 오십 대 김씨는 백두산이 터지면 우리도 무사하지 못할 거다. 예언이든 과학이든 대비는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섯 번째 예언은 대한민국의 정치 지형이 완전히 뒤바뀐다는 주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기존의 양당 체제가 붕괴되고 전혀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한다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이천이십사 년 총선 이후 급격히 요동치는 정치 지형과 맞물려 일부 시청자들에게 강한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 대 직장인 김 씨는 기존 정치에 대한 불신이 너무 커져서 새로운 인물이 나오면 지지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예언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현실의 흐름과 맞물릴 때 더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여섯 번째 예언은 한반도에서 시작되는 세계적 전환의 신호입니다. 한 예언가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전 세계 질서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나라의 변화가 아니라 지정학적 균형의 중심축이 이동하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역사적으로도 한반도는 동북아의 중심에서 수많은 전쟁과 평화의 무대가 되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정말 한반도의 대변화가 시작되는 해일까요?
예언은 예언일 뿐이지만 놀라운 건 이처럼 다양한 출처에서 비슷한 시기를 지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바로 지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라는 점에서 우리는 이 예언들을 그저 흘려보낼 수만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둘러싼 예언적 해석과 사회적 반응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역사사회학자 정윤석 교수는 을사년이라는 특정 연도가 반복적으로 국가적 격변과 연결된다는 점에 대해 우연의 반복이 아닌 사회, 구조적 긴장과 외부 요인의 교차점이 특정 시기에 집중되는 현상일 수 있다고 설명하며 단순한 미신이나 예언으로 치부하기보다는 시대적 맥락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그는 을사년이라는 이름 자체가 국민 정서에 각인된 상징이기 때문에 그 해에 대한 불안감이 사회적 예민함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미래학자 이지훈 박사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라는 시점에 주목하며 지금은 기술, 정치, 기후, 국제 질서 등 모든 분야에서 전환점이 겹치는 시기라며 예언이 아니라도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으며 그 흐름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특히 한반도가 지정학적으로 미중 갈등의 중심에 위치해 있다는 점에서 외부 압력에 따른 급격한 정책 변화나 사회적 충격이 발생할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그는 예언이 현실을 예측하는 도구가 아니라 현실을 해석하는 하나의 프레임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덧붙이며 예언을 맹신하기보다는 그것이 던지는 질문에 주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정신의학 전문의 김수현 원장은 을사년과 관련된 예언이 대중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에 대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은 인간의 본능적인 반응이며 특정 연도나 상징적 사건에 대한 예언은 그 불안을 구체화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특히 사회적 불안이 클수록 예언적 콘텐츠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과잉되기 쉽고 이는 집단적 공포나 음모론으로 확산될 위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따라서 그는 예언을 접할 때는 그것이 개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냉정하게 판단하고 불안에 휘둘리지 않도록 심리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예언 자체의 진위 여부보다는 그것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해석의 방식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언은 때로는 경고로, 때로는 위안으로 작용하지만 그 중심에는 늘 인간의 불안과 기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라는 상징적 시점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단순히 무슨 일이 일어날까가 아니라 우리는 그 변화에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가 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